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 ERICA 전자공학과에서 로봇 관련 분야를 연구하고 있는 이동우입니다. 저는 영상을 통해 산학연계 교육과정 참여 및 성과에 대한 경험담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저에게는 큰 산이었기에 산악, 아니 산악을 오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예전 학부 시절에 아이씨피비엘 수업에서 이미 로봇을 활용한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 수업에서 저는 팀원들과 함께 화재를 탐지하고 대피 안내를 하는 로봇 시나리오를 개발하여 산업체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데 성공적으로 이수하였는데요. 그때의 경험으로 더욱 이 분야에서 깊은 공부를 해보고자 대학원에 진학하게 되었고, 이론 공부뿐만이 아닌 실제 산업 현장의 문제를 다시 경험해보고자 아이씨피비엘의 심화과정인 아이씨피비엘 플러스의 G캡스톤 디자인 수업을 수강하였습니다. 해당 수업은 비대면 진료하는 특정 상황에서 의사와 환자의 접촉을 최대한 줄이는데 로봇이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여 그에 따른 로봇의 기능과 서비스를 제안하는 것이 목표였고, 최종적으로 교수님들과 실제 현장인 병원의 피드백을 받으며 의견을 종합하고 발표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다섯 개의 다른 전공의 교수님들이 각자 분야의 수업을 진행하셨고, 학생들은 팀을 이뤄 아이디어를 소개했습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의료계 전문가가 참여하여 병원 내 진료 과정 및 산업 현장의 모습을 소개하였습니다. 단순 환자로서 병원을 바라볼 때와 달리 의료 현장을 거시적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팀은 로봇이 실제 의료 현장에 어디까지 적용할 수 있는지를 조사하였고, 이를 기반으로 다양한 전공생의 분야별 의견을 수렴하여 서비스를 제안했습니다. 이후 교수님들의 분야별 피드백 및 실제 의료 현장을 방문하여 다양한 의료 전문가들과 토의를 통해 제시한 서비스의 방향을 수정, 보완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학기 말에는 실제 현장에 적용 가능한 수준의 서비스를 발표함과 동시에 해당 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본 산학연계 교육과정은 지금 보이는 상태와 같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다양한 전공의 학생들이 모였기 때문에 분야별로 다양한 의견이 나왔습니다. 거의 서로의 전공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개발자의 관점에서 로봇의 혁신적인 기능에 맞추어 서비스를 제안하였습니다. 그러나 팀원과 여러 전문가와 대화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서비스가 실제 현장에서는 오히려 불편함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병원에서는 진료 전 문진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수기로 작성되기에 데이터의 원활한 수집과 인력 비용 절감을 위해 태블릿을 활용하여 문진 소프트웨어를 제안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현장 전문가분이 병원 방문 연령층 통계를 보여주며 나이가 있으신 환자분들은 이를 불편하게 생각할 것이라는 조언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현장 전문가분들의 조언을 통해 산업에서의 문제와 솔루션들은 오로지 단일 분야만 고려되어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닫고 팀원과의 지속적인 대화를 통해 역시너지를 시너지로 바꿔나갔습니다. 산 정상까지의 과정은 힘들지만 비로소 도달했을 때 느끼는 점들이 있습니다. 먼저 저는 이번 산학연계 교육 과정을 통하여 많은 분야의 현장 전문가들과 대화를 통해 혁신과 현실의 경계에 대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현실에서 대입하지 못하는 혁신은 오로지 아이디어에만 불과한 것이고 전공 지식 이론으로만 접근하는 것이 아닌 실제 현장의 다양한 변수와 입장을 고려한 솔루션이 진정 혁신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다양한 전공의 팀원들과 협업을 통하여 산업을 바라보는 시각을 다각화하였습니다. 로봇은 오직 엔지니어의 소관이다? 아닙니다. 엔지니어의 개발 외에 기획, 활용, 인터페이스, 데이터, 생산, 판매 등 로봇이 현장에서 임하는 모든 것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탄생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진로에 대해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산학연계 교육과정인 아이씨피비엘 플러스를 이수하기 전 제가 배우는 것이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이 분야가 과연 나의 길이 맞는지 등 다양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이 고민의 끝에는 늘 목표가 없고 방황하는 자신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본 과정을 통해 나의 진로에 대한 확신과 나의 분야가 실제 산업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로지 이론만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실전에 필요한 이론을 습득하여 졸업 후 산업에서 꼭 필요한 인재가 되어야겠다는 결심하였습니다. 그로 인하여 저는 배움과 응용에 더욱 능동적으로 변하였고 저의 아이디어와 기획으로 연구실에서 연구과제를 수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산 정상에 올랐다는 것은 여정의 끝이 아니라 이제 비로소 절반에 도달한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올라온 길을 따라 다시 내려가면서 배운 것을 되새기며 더욱 겸손한 것, 자세를 또 한 번 높은 목표를 위하여 도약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